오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헌신, 충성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이 충성이라는 말의 뜻은 진정에서 우러나오는 정성, 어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정성을 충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충성이, 정성이 또 우리에게 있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충성이라고는 이 단어를 한문으로 보면 가운데 중자에다 그 밑에 마음심자, 그리고 성자는 말씀 원자에다 이룰 성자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그냥 풀어서 보면 중심의 마음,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말씀을 이루는 것이 충성이에요. 그 마음 중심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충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성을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중심으로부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고 그것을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충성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이 성경에 쓰여 있는 헬라어에 보면 이 피스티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피스티스. 요거는 다른 말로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로 이 피스티스가 쓰여지는데 이제 성경 몇몇 곳에서 충성이라는 뜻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믿음과 충성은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에서 충성이 나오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말 자체가 뭡니까? 신뢰하는 거죠. 내가 누군가를 신뢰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에 대한 충성이 있게 됩니다. 즉 이 이야기를 거꾸로 뒤집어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성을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우리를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충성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내가 누군가를 신뢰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에게 뭔가 이렇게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정성을 다해 주길 원하지, 내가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그 사람이 그거 요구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우리에 대해서 신뢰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충성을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 바울 사도가 디모데전서에서 하나님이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하나님이 내게 충성되이 여겨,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나를 신뢰해 주셔서, 하나님 나를 신뢰하셔서 나에게 이 직분을 맡기셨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충성이라고 한 이 단어는 그 양쪽 상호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데, 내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신뢰해 주신다. 하나님 우리를 신뢰해 주신다. 얼마나 기쁩니까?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또 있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신뢰해 주셔서, 나를 인정해 주셔서 내게 충성을 요구하신다. 하나님의 큰 은혜이고 축복인 줄 압니다. 2023년 저희들이 시작하면서 올 한 해 하나님 앞에 정말 충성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신뢰해 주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저희들이 잘 아는 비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달란트 비유입니다. 어느 주인이 외국으로 가게 될 때에 자기 종들을 불러서 5달란트와 2달란트와 1달란트를 맡깁니다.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이거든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어마어마한 돈. 한 달란트, 한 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이니까 하루 품삯 6,000일을 해야 20년을 해야 모을 수 있는 돈이 한 달란트거든요. 그런데 어떤 종에 5달란트, 어떤 종에 2달란트를 맡기고 어떤 종에 1달란트를 맡기고 떠나갑니다. 근데 주인이 그 종들에게 그것을 맡긴다는 건 뭡니까? 종들에 대한 뭐가 있는 거예요? 신뢰가 있는 것이죠. 그 종들을 신뢰하니까 20년치 월급에 해당되는 돈을 맡기고, 그리고 네가 이거 가지고 한번 뭐 해봐라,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5달란트 받은 자와 2달란트 받은 자는 그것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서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때 주인이 그에게 하는 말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랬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런데 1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그것을 땅에 묻어두었다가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서 그 주인에게 뭐라고 하냐면, 당신은 굳은 사람이기 때문에 심지 않은 데서 모으고 해치지 않은 데서 거두는 것을 내가 알았다라는 표현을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그 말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뭐가 있냐면, 5달란트 받은 사람, 2달란트 받은 사람 충성했던 것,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받은 것은 주인에 대한 신뢰가 있었던 거예요. 주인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그가 충성했지요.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을 가리켜 뭐라고 합니까? 굳은 사람, 굳은 사람. 당신은 나쁜 사람이야. 당신은 나쁜 사람이야. 심지도 않고 거둘라고 하고 해치도 않고 모으려고 하고, 그러니까 그것을 땅에다가 묻어두었다 가져왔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이고 그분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예수님의 모습을 가리켜서 요한계시록 1장 5절에 보면 충성된 증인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하나님에게 충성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는 신뢰가 있거든요. 두 분 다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일체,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서로 충성 관계, 믿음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성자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충성하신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올 한 해도, 아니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정말 충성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도 보면 죽도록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이 죽도록 충성이라고 하는 말은 정말 죽을 힘을 다해 충성하라, 그런 어떤 의미도 거기에 담겨 있지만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믿음이 뭐 변한 게 아니라 끝까지 죽을 때까지 한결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하면서 정성을 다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충성의 믿음이 가득가득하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바울 사도가 디모데 자기 믿음의 아들 그리고 동역자인 정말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인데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이죠. 이 디모데 후서는 바울 사도가 이제 바로 순교하기 전에, 로마에서 순교하기 바로 전에 디모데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랑이 더 깊이 묻어나는 편지이기도 하고 더 간절함 있는 그런 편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디모데 후서에서 바울 사도가 이 디모데에게 요구하는 건 뭐냐면 충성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삶을 요구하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라, 뭐 그런 말씀까지도 이제 쭉 연결해서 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 결국은 충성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디모데에게 바울 사도가 충성스러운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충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떤 조건들이 필요한가 몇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1절을 보시면 은혜 가운데 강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아멘. 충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강해야 됩니다. 강해야 되는데 어디 안에서? 은혜 가운데, 은혜 가운데 예수 안에 있는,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은혜, 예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그 은혜를 통해서 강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흔들리는 사람은 충성할 수가 없습니다. 약하면 충성할 수 없습니다. 즉 충성과 믿음이 같은 단어이기 때문에 결국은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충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약하면, 우리의 믿음이 나약하면 충성할 수 없어요. 정말 굳건한 믿음, 강한 믿음을 가져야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충성하고자 할 때 세상이나 환경이나 모든 것들이 충성하라고 길을 쫙 열어주는 게 아니거든요. 마치 길이 없는 것과 같은 수많은 방해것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방해를 이기고 충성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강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사실 교회 안에서도 어떤 안 좋은 모습을 이야기하면 누가 열심히 충성하면 칭찬하고 격려해야 되는데 오히려 비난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어요. 잘못된 사람들이죠. 성경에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충성하고 헌신하면 야, 정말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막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막 비난하고 가로막고 충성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도 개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충성하려고 할 때 모든 환경들이 열어주는 게 아니고 오히려 닫으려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기고 충성하기 위해서는 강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말 한마디가 충성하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을 가로막게 만들 때도 있죠. 사람들이 방해거리가 되기도 하고 환경이 방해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다 이기고 충성하기 위해서는 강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충성을 요구할 때 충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우리가 충성하지 못하는 경우 결국 뭡니까? 핑계잖아요. 핑계거리. 나 스스로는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못한다고 핑계하거든요. 근데 그 핑계가 어디에서 나옵니까? 내가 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내가 강한 믿음을 가지고 못하기 때문에 그 믿음이 흔들리다 보니까 정성을 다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아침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뭘 구해야 됩니까? 하나님, 강한 믿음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강한 믿음을 주셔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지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보면 일곱 교회가 나와요. 그런데 그 일곱 교회 가운데 두 교회는 칭찬만 있고 책망이 없는 교회가 있습니다. 두 교회가. 그런데 이 두 교회를 가만히 그 내용을 보면 이 교회들 다른 교회들만큼 뭐 부하거나 뭐 대단한 어떤 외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는 교회들이 아니에요. 사실 약하고 고난도 많고 어려움도 많은 교회들이 그 교회입니다. 다른 교회에 비해서. 그런데 그 교회들이 칭찬을 받습니다. 근데 그 두 교회 가운데 하나가 서머나 교회인데, 이 서머나 교회는 충성스러움으로 하나님 인정하신 교회거든요. 그런데 그 요한계시록 2장 8절에서 11절에 이 서머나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교회 환경이 좋으냐 안 좋아요. 그 교회의 환경을 이야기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환난과 궁핍과 비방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그 교회가 환난을 당하고 궁핍을 당하고 비방을 당하고 있다. 즉 다시 말하면 고난 가운데 있는 교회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하나님 앞에 충성하였고 책망이 없는 칭찬만 받은 교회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조건의 문제가 아니고 뭐의 문제입니까? 믿음의 문제. 어떤 믿음? 강한 믿음. 하나님 앞에 강한 믿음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강한 믿음이 어디에서 옵니까? 은혜 가운데 온다는 거예요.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갈망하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다른 사도들보다 더 충성했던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는데 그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더라. 하나님의 은혜더라. 오늘 이 아침 저희들이 기도하기를 하나님 제게 은혜를 주시고 강한 믿음을 주셔서 그 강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하는 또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충성하기 위해서는 함께 충성해야 됩니다. 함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어디를 보시냐면 2절 한번 볼까요? 2절을 보시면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자, 디모데의 스승은 누구인가요? 바울이죠. 바울이 디모데의 스승이에요. 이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스승일 뿐만 아니라 동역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하기 위해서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또 어떤 충성된 사람들을 요구하죠. 그리고 그러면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랬어요. 바울은 혼자만이 아니라 디모데와 함께 있고 또 디모데에게 다른 사람들, 충성된 사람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 말씀을 가르치고 함께 주님 앞에 충성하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성이라고 하는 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해야 합니다. 우리 속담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함께하는 힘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교회가 봉사하고 섬길 때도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면 기쁘고 즐겁게 또 힘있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함께하라는 겁니다. 함께하는 교회, 함께 충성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혼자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요. 근데 내 곁에 누군가 같이 하면, 동역자가 있으면 정말 그 짐이 가벼워지고 그리고 함께 기쁨이 있고 그리고 또 잘 감당하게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전도서 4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으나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한 사람이면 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맞설 수 있고요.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2023년도 우리 온 교회가 함께 함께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안에 장로님들 계시죠. 권사님들 계시죠. 그리고 집사님들 계시죠. 재직들이 있고 온 성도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 나 혼자 나와서 기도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힘들거든요. 근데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면, 야, 저 우리 김 집사님도 힘들지만 같이 나와서 기도하는데 할 수 있어. 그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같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함께 함께 헌신하고 함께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힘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2023년도에 함께 충성할 수 있는 귀한 일꾼들이 많아지도록, 단순한 직분받은 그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신실한 일꾼들이 많아지도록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함께 같이 더불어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충성하기 위해서는 고난을 각오함이 필요합니다. 3절과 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과 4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우리를 가리켜서 어느 정도 어떻게 충성을 요구합니까? 병사로, 군인으로 함께 고난을 받으라. 충성하면 제일 생각나는 게 군인이지 않습니까? 그죠? 국가에 충성한다, 국민을 위해서 충성한다라고 얘기할 때 군인을 얘기하는데 어떤 자세로 충성을 요구합니까? 군인과 같은 자세로 충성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그 군인과 더불어서 얘기할 때 나와 함께 고난을 받아라. 군인은 고난이 항상 따라요. 훈련 정말 힘듭니다. 군인이 훈련을 받아야 군인다워지는데 그 훈련이 쉬운 게 아니거든요. 훈련도 평상시에 훈련이 있고 특별히 일주일, 이주일 동안 어떤 특별 훈련도 있고요. 잠자지 못하고 하는 훈련도 있고 유격 훈련도 있고 별의별 훈련이 다 있습니다. 그 훈련을 받아야 강해지고 그 훈련을 받아야 진짜 군인 같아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훈련과 연결해서 생각나는 단어가 뭡니까? 고난이에요. 고난, 고난, 고난. 그 고난을 감수하고 훈련을 받아야 좋은 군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할 때에, 하나님을 위하여 섬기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 따라오는 것이 무엇일 수 있느냐? 고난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난이 크면 클수록 큰 인물이 되어지고 큰 사람이 되어지고 큰 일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큰 은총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며 나갈 때 고난이 오도 그것 때문에 좌절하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고난을 이겨나가는 귀한 우리 믿음의 식구들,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4절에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그랬어요. 자기 생활에 얽매인다라고 하는 말이 뭡니까? 자기 중심이 아니라는 거죠. 내 거 먼저 다 하고 그 다음에 하는 것이 아니고 먼저 그거 내려놓고 충성하기 위해서 어떤 목적을 위해서 먼저 움직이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려놔야 될 부분이 있으면 내려놓고 그리고 조정을 하고 그리고 같이 또 함께 충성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 4절 끝부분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병사로 모집한 자는 누구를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의미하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충성할 때 누가 기뻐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25장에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칭찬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니 내가 큰 것을 맡길 것이고 나의 기쁨에 참여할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기쁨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정말 큰 기쁨, 큰 기쁨이 거기에 함께 할 것이에요. 어떤 세상이 주는 기쁨, 그것보다 더 큰 기쁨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이루었을 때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해서 뭔가를 이루어서 야, 이뤘다는 그 기쁨이 있는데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을 하나님이 더불어 우리에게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기쁨의 영광, 기쁨의 영광이 함께하여 주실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충성과 연결되어지고 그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과 연결됩니다. 올 한 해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충성의 삶이 우리에게 있고 또 그 충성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기쁨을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로 채워주시는 귀한 은혜를 꼭 경험하시는 2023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